남은 유일하게 쉬운 거야. 여기도 포기하면 안 되겠지. 뒤에 산염기 평형이 어려워요. 상평형.
음, 두 개오십육 어, 무슨 두 개오십육 벤치 지금 세 개라고 해서 그거.
얘들아, 교과서 구십칠 페이지 펴놓고 우리 상평형 들어가요. 상평형은 내가 이미 이 학년 때 화원 설명하면서 얘기했어. 상평형은 편하게 얘기하면 뭐냐면 서로 다른 상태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건데, 이 예시 우리 화원에서 지겹게 봤다. 내가 밀폐된 용기에다가 물, 액체를 넣어놨어. 액체는 끓는 점에 도달하지 않아도 표면에서 뭐를 한다? 표면에서 뭐 해? 증발을 하지. 해서 에이치 투오 liquid는 표면에서 에이치 투오 가스가 되는 증발이 계속해서 일어나요. 근데 얜 뚜껑이 닫혀있기 때문에 수증기 기체들은 이 통을 나가지 못해. 그럼 여기를 돌아다니다가 자기네들끼리 부딪히는 일이 발생해. 그 응축이거든요. 그래서 기, 액체가 기체가 되고 기체가 액체가 되는 가역 반응이 일어나는데, 온도가 일정하면 얘네들은 언젠가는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동일한 동적 평형에 도달한다. 동적 평형 중에서도 서로 다른 상태가 평형을 이루고 있는 이런 것을 상평형이라고 한다라고 가르, 가르쳐 줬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일반화시키고 확장시키는 게 화투 내용인데, 교과서 한번 읽다가 밑줄 칠하는데 치시면 됩니다. 그냥 읽어요. 상평형. 플라스크 안에 물을 넣고 밀폐하면 처음에는 증발하는 물 분자가 응축하는 물 분자보다 많지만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물의 증발 속도와 수증기의 응축 속도가 같은 동적 평형에 도달한다. 이처럼 밑줄 친다. 두 상태 사이에 평형이 이루어졌을 때를 상평형이라고 한다. 계속 밑줄. 물질은 온도와 압력에 따라 상태가 변한다. 온도와 압력에 따른 물질의 상태를 나타낸 그림을 상평형 그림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야, 우리 그러면 상평형 그림이라는 것에 대한 용어를 먼저 도입할 건데, 우리가 되게 어색하긴 한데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은 항상 대기압, 일기압 조건이잖아. 온도가 달라지면 물질의 상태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잖아. 내가 얼음 갖고 있었어. 얘 가열하면 물이 되고 얘 가열해서 뜨겁게 하면 수증기가 되잖아. 그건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 근데 사실 물질의 상태는 압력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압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걘 자연스럽게 부피가 점점 작은 고체가 되는 게 자연스러워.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은 압력을 조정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건 실제로 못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화투에 들어와서 새롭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물질의 상태는 온도에 따라 변하잖아. 또 뭐에 따라서도 변한다.
압력에 따라서도 변하는 거야. 그래서 온도와 압력에 따라 해당 온도 압력 조건에서 그 물질이 어떤 상태로 존재하는지 그려놓은 그림이 상평형 그림이에요. 이걸 우리가 그릴 필요는 없다. 근데 이걸 해석할 때 어떤 걸 이해하면 되냐면 여기 고체라고 써있고 여기 액체라고 써있고 여기 기체라고 써있을 거예요. 그럼 이 그림이 알려주는 게 뭔지를 먼저 이해하면 되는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조건에서 혼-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온도에 있어. 그리고 내가 이 압력 조건에 있어. 그때 이게 에이치투오의 상평형 그림이라고 한다면 에이치투오가 무슨 상태로 존재하는지를 이 그림을 통해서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압력 조건 여기 있고요. 온도 조건 여기 있어요. 내가 지금 관심 있는 온도 압력 조건에서 에이치투오는 무슨 상태로 존재한다? 액체 단일상으로 존재한다 라는 걸 알려주는 게 상평형 그림이야. 그걸 이해하는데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개념은 딱 하나다. 물질의 상태는 온도뿐만 아니라 압력에 의해서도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에는 또 다른 것들이 있는데 고체, 액체, 기체라는 면의 영역이 있어. 근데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생긴 선이랑 이렇게 생긴 선이랑 이렇게 생긴 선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까지 살펴보면 되냐면 그 선 세 개가 만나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면과 선, 점 이렇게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되는데, 면은 여기는 고체 혼자, 여기는 액체 혼자, 여기는 기체 혼자, 각 온도와 압력에서 단일상으로 존재하는 영역이 면이에요. 그럼 선은 뭐냐면 이 선 봐봐. 액체랑 기체 사이에 있는 선이잖아. 이 선 우리가 증기압력 곡선이라고 부르고 화투에서 이미 다뤘거든요. 이 선상에 있는 데는 액체랑 기체 두 가지 상이 공존하는 데예요. 선은 두 가지 상이다. 그럼 이 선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으니까? 고체랑 액체 사이에 있으니까 이 온도 조건과 이 압력 조건에서 에이치투오는 고체랑 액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는 고체랑 기체 사이에 있는 거니까 승화곡선이라고 하는데, 이 선상에 해당하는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 에이치투오는 고체와 기체가 평형 두 가지가 이뤄요. 그럼 이 점은 고체도 만나고 액체도 만나고 기체도 만나잖아. 세 개의 상이 모두 공존하면서 평형을 이루고 있고요. 우리 상평형 그림마다 이런 점이 하나씩 있는데 이런 그 점은 삼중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용어 도입하면 끝나는 건데 그림 밑에 밑줄 치면서 읽어요. 밑, 위에 그림 잘 보면서 밑줄 쳐라 얘들아. 상평형 그림의 곡선들은 두 가지 상태가 평형을 이루는 온도와 압력을 나타내는 것을 이었더니 선이 나온 거야. 곡선 오티래요. T를 중심으로 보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다 보면 O 있는 거 있지. 그럼 그 오티는 액체와 기체 사이에 있는 선이기 때문에 증기압력 곡선이라고 불러요. 이름 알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피티 찾을 건데 T 가운데를 중심으로 왼쪽 위로 올라가면 P 있죠. 그 선은 고체와 액체 사이에 있는 선이니까 융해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큐티 찾아요. T를 기준으로 왼쪽 아래로 내려가면 Q 있거든요. 이 큐티는 고체와 기체 사이에 있는 선이니까 고체와 기체 두 개가 공존하는 승화 곡선이다. 마지막 세 곡선이 만나는 점 T는 고체, 액체, 기체, 얼음, 수증기, 얼음, 물, 수증기 세 가지 상태가 평형을 이루어 함께 존재하고 이를 삼중점이라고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뒤로 넘어가 볼 건데 뒤에는 씨오투의 상평형 그림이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늘 색깔 고체 면, 초록 색깔 액체 면, 노란 색깔 기체 면 있어요. 면에는 몇 개 상이 안전하게 조-, 존재한다. 한 개 상이야. 그 다음에 티오, 티피, 티큐 이으는 거 있어 얘들아. 티오는 누구랑 누구 상 사이에 있는 선이야. 액체랑 기체야. 이런 선을 증기압력 곡선이라고 불러요. 이 선상에서는 액체랑 기체 두 가지가 공존합니다. 티피 찾아봐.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는 선이야. 고체랑 액체예요. 이런 선 융해 곡선이라고 부르고요. 고체랑 액체가 공존하는 온도압력 조건이구나. 티큐 찾았을 거예요. 고체랑 기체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선은 승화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얘네들 비교하고 끝낼 건데 얘들아, 물이랑 씨오투는 뭐가 되게 다른 게 하나 있어. 이거 씨오투의 상평형 그림인데요. 얘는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고체고 여기가 액체고 여기가 기체야. 얘네둘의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뭐가 다른 것 같아? 뭐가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달라. 보통 곡선은 얘들아 다 기울기가 양의 값이야. 여기 곡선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여섯 개 있잖아. 유일하게 음의 기울기인 데가 어디 있어? 에이치투오의 융해 곡선만 음의 기울기죠. 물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질들은 씨오투처럼 고체, 액체, 융해 곡선도 양의 기울기예요. 근데 물만 음의 기울기라는 거 잘 알고 계시고 그 이유는 우리가 이미 배웠어. 물보다 얼음의 부피가 크기 때문인데요. 그것까지 우리가 딥하게 들어가진 않지만 어쨌든 이 곡선도 삼중점이 있다. 그럼 얘 가지고 우리가 삼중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볼 건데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대. 내가 지금 외우진 않았는데 아마 이런 값일 거야. 그럼 얘는 삼중점의 압력이 얼마야? 오 점 일이잖아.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의 압력은 얼마야? 일이잖아. 그러면 씨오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 기압 조건에서는 아무리 온도를 높여도 고체가 액체가 될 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잖아. 얘는 삼중점의 압력이 일 기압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조건에서 쟤는 고체에서 액체로의 상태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넣어주는 드라이 아이스는 바로 승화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근데 얘는 압력 일 기압이 여기 있어. 그럼 얘는 일 기압 조건보다 삼중점의 압력이 낮게 있으니까 고액기가 온도 변화에 따라 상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는 거고요. 삼중점은 액체의 임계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임계점이 아니라 하한선을 보여주는 건데 삼중점보다 아래 압력에서 어떤 물질은 절대 액체로 존재할 수 없어요. 삼중점보다 낮은 온도에서 모든 물질은 대부분 액체로 존재할 수 없는데 물만 이 기울기가 음의 값이기 때문에 삼중점보다 낮은 온도에서도 액체로 존재하지 대부분의 물질은 이게 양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삼중점보다 낮은 온도에서 액체로, 삼중점보다 낮은 압력에서 액체로 존재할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그림에서 말하는 대로 알려주면 되고 면이 한 개상, 선이 두 개상, 점이 세 개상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문제 하나만 빠르게 풀고 마칠 건데 십구 번 한번 볼게요. 여기 문제는 되게 쉬운데 대부분의 것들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중요하게 다루고.